우리 아빠가 여기 옥동이 진짜 좋아.
아, 그때 아버님 가셨지?
찍고 있는 거예요?
응. 좋아요. 네.
좋았다.
아니네, 진또배기 부르네.
어머님 물이신데?
초, 초점이 개 나갔네.
트로트 불렀어.
와, 무슨 레스토랑 같다. 색깔이.
근데 얘도 안 보여. 얘는 좀 안, 그 뭐라지, 맛있게 안 보이는데 이건지 안 모르겠어 이게.
와, 모든 모든 불이 주황주황하니까 좋다.
음.
응.
정육점 같기도 하고. 와, 치매. 야.
근데 이게 옷 입으면 괜찮을지도 모르긴 하겠어요.
아닌가?
아, 맞아. 한 겹이라도 있는 게 좀 낫긴 하지.
네.
고!
바로 나오게 된다니까. 이게.
내 밤수영 처음이다 근데.
근데 이거 밑에 껴줘? 구명조끼 껴봤어?
안 껴봤다.
안 아픈데.
상관없던데, 나는?
끼어들어라.
내 덤블링?
춥다 춥다.
호주남 기릿기릿! 호주 살다 제주 워홀 온 남자.
아,
할 수 있어!
가자.
기릿!
하이.
<laughs>
오! 춥다. 아유, 춥다. 너 살리다. 춥다. 잠깐만. 그래, 맞지, 지훈아. 다리 먼저 들어가는 거 맞지?
오빠도 뛰어!
어?
오빠도 뛰어!
어, 괜찮은데? 어, 여기 뭐 따뜻하.
기릿!
물 더 넣어, 그냥.
맛있어.
맛있다.
물이 없어, 더 이상?
아니 너무 말 안 해도 아는 사이래. 그 진현이 형이라고 같이 있는 형도 되게 좋은 형이어가지고.
알죠, 진현이 형.
나 그래서 너무 좋아 지금. 그래서 그래서 나는 하루빨리라도 가고 싶어.
너무 귀엽다. 뚱뚱이. 난 잘라줘도 돼.
나도.
안 잘라줘도 돼.
귀엽지? 귀여운 거 투성.
어, 근데 여기 되게 선선하다.
시간 안 정해져 있지, 여기는?
어? 약간 어? 한 마리가 되게 작네.
애긴데?
와, 뭐야 이게? 와, 대박인데?
우와.
요 이런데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 맞아, 근데?
누가 누군지 모르겠는데요. 형제인데.
한먹은 용만이 찾아라.
아니 만만치 않아.
아니
개빡쳐.
언제 나온 건데?
뭐야? 내일 나오나? 응?
너 때려!
실화냐? 아,
자, 이거 너 하나 가지고, 하나 우리가 가지고. 햇빛 개 뜨겁네. 야, 진짜다!
야!
야, 진짜 많아!
와, 씨!
와.
야! 럭키 리키! 럭키 리키!
야, 진짜, 진짜 많다.
와, 씨! 야! 야, 소름 끼쳤어. 오, 예!
버터 채운 다음에 오븐에서 구워낸 요리라서 조금 식으면 폴짝 타코로 준비해드렸고 어, 타코쉘 직접 만든 거예요. 고기는 흑돼 메인 요리도 메뉴판이랑 좀 다르게 오리 다리로 만든 콩게 준비해드렸어요.
아.
바닥에는 당근 퓨레랑 그리고
뷰지기노.
잘해.
누구세요? 아니, 얼마 전에 풀어줬는데 제가 얘기했죠. 꽃게 나온다고. 걔가 나온다니까요. 아, 이, 이 상황이 너무 웃기네. 예. 잘 가.
어? 그치 그치, 써 싸야지.
그래, 진짜.
동무지향 화이팅!
혼자? 방금 이거 언니한테 던졌어? 혼자 놀아.
카드를 받으시면 현금이 나옵니다. 현금을 받으십시오.
아이고 자식아, 저래 어린 양이 내가 앞에서.
시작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음정 돌았나?
보세요.
공주 따윈 없다. 생일 축하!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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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생일 축하해!
도구 같은데? 저걸 온 게?
이거 뭐야?
어, 도구 모양인 것 같잖아.
오빠, 중복되는 그게 있어요?
어, 있어. 이거 지금 이거 이거 중복이고 그리고 이거, 이거 중복, 이거 중복이고.
응.
고기 하나도 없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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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아, 뭐 사가야 된다고?
누구? 어.
남자야.
안녕.